데칼과 크리님의 어, 크리님은 지금 소개식을 하거든요. 크리님의 소개예요. 크리님의 소개. 크리님은 어, 아직 적은 멤버예요. 아직 적은 멤버고요. 어, 그리고 전 크리님 소개식을 맡아서 어, 이번에 할 거고, 어, 지금 비밀스러운 멤버 한 명 더 숨어 있고요. 여러분들 저희 방송 보신다면 다 알 수 있겠죠? 어, 크리님 목소리 좀 내주시죠.
아, 싫어.
<laughs> 네. <laughs> 인사 좀 하세요.
Hi.
네. 네, 크리님은 매너가 없어요. 욕하지 마세요.
너도 외모 없다.
오, oh my god. 저 뒤에 있는 건 레드카펫이에요.
죽고 싶니?
저 레드카펫을 들고 다녀요. 어, 레드카펫을 들고.
음, 심심해.
레드카펫. <laughs> 제가 미소님 팬이라서요. 죄송합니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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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제 미소님이 방송하시네요.
에휴, 찌찌찌찌.
몇 시냐면 두 시 칠 분이에요. 미소님이 방송하세요. 이제 가겠습니다.
야, 나 심심해.
어, 심, 예, 나, 나는 무슨 그 레드카펫을 걷고 어, 네, 가네요.
삼삼해.
네, 저희는 이 앞에 딱 서겠습니다. 오, 어, 왜, 웬, 웬, 웬 티엔티?
이거 왜 삐뚤어져 있냐?
<laughs>
뭐가 있다, 저기. 아, 어, 미친, 아, 미친, 아, 미친.
어, 어, 뭐야, 뭐야, 뭐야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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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
뭐야, 뭐야, 뭐야.
<laughs> 여러분 모두 크리라는 이름 보셨죠?
야, 내 이름
아,
안녕하세요.
죽었다.
페어몬이에요. <laughs> 저번에 같이 방송을 찍은 페어몬이에요.
아, 페어몬. 아, 웅크리고 있으라 했지, 내가.
저, 저 이제 스킨 바꿀 거예요.
제, 제가 만들어줘요.
아, 그리고 저는요, 참고로 크리가 creeper라서 크리고요.
크리에, 크리에이티브라서 크리에, 크리가 아닙니다.
크리에이티브가 아니에요.
어, 이 축하식은 되게 짧게 만들어진 거고요.
크리퍼라서 크리고요.
이 축하식은 한 십 분 만에 만들어진 거예요.
야, 야, 내 말 안 듣냐?
뭐?
네, 제, 제 크리는 creeper라서 크리고요. creeper 스킨 아직 않아요.
네, 맞아요. 근데 다 퍼왔어요.
네, 아직 구하기 쉬운 거예요.
다 퍼왔어요.
네, 다 퍼온 거예요.
깨지 마세요. 그리고
제 맘대로.
전 전당에 못 만들어서요.
자, 이제 마지막 대망의 하이라이트로 라이터로 불을 붙여줍시다.
위, 아래, 위, 위, 아래.
콜?
각자 한 번씩 라이터로 불을 붙여줍시다.
그럽시다. 띠리리리, 띠리리리리리리리리리리리. 아니, 카펫이 엎어지고 있다.
이렇게 크리님은 망하셨어요.
아, 미친 새끼.
조졌어요, 크리님.
이거 크리님이 죽었다는 뜻이에요, 이게.
욕한다.
좋아요. 맞아요.
니.
여기다 크리라고 써보겠습니다.
도
탈출맵 없니?
크, 크,
제가 한번 써보겠습니다. 그
크, 리.
망해라. 망하도록 해.
<laughs> 이렇게 해라.
싫다.
데칼, 데칼과 크리와 페어몬.
내 이름은 어쩔 거야?
아, 이름 너무 이상해.
나?
응.
네가 좋다고 했잖아.
근데 이름, 이름 못 바꿔, 그냥. 개명은 안 돼.
저기요, 저 개명 좀 하겠습니다.
안 돼. 안 돼.
부탁드립니다.
해.
돼요.
네가 네가
야, 삼성님도 했다, 삼성님도.
삼성님 삼식이 그건 바뀐 게 아니지. 거의 한 글자 바뀌었, 한 글자 바뀌었는데.
바꾼 거지. 어차피 바뀐 건 바뀐 거야, 병신아.
알겠어. 뭐? 뭐?
내 방송 매너가 없어요. 원래 좀 장이라서.
아, 개자식.
아씨, 뭐라고? 개새끼 씨발.
좀 더 착착하라고.
존나 싸가 싸가지.
아, 예, 참고로 여기서 제가 가장 착해요.
존나 지랄 맞은 새끼네 이 새끼.
지랄하지 마. 이 폐어몬아.
이 지랄 맞은 새끼라고 개새끼야.
야, 이 폐어몬아.
제발.
폐어몬아. 니가 뭐가 착해.
나 페어몬 아니야.
너 말고.
그러니까 페어몬 병신 페어몬.
야, 크리야. 야, 이 크리에이티브야. 내가 니보다 착해. 이 크리야.
아, 아 병신 페어몬.
하, 내가 진짜 욕을 안 하려 했는데 진짜.
야, 이 새끼 점프맨, 점프맨으로 했잖아.
쓰레빠 데칼스키. 아, 존나 병맛인 게 개깝쳐갖고 존나 나한테 한국어도 안 게 있는데 존나 개빡쳐. <gasps> 아, 스브르스크.
네, 그럼 이제 사, 세 명이 서서 인사를 오랜만에 세 명이 서서 인사를 하게 됐네요.
어, 어디지?
어, 이제 여기서 인사를 합시다.
두 명이 될
어,
잠만, 잠만.
거야.
미친?
와씨, 어, 잠시만요. 아, 한 번에 나가면은 저 중지가 되기 때문에 어, 이제 인사를 합시다.
아! 아이.
인사, 인사.
잠만, 나와. 나 나오란
인사제.
이제 윤나 인사를
말이야.
인사제.
합시다.
인사제.
인사쟁, 인사쟁. 어, 누구, 누구 칼 들고 있냐?
내가.
아, 왜 이제 라이터는 불 좀 담배 피냐, 새끼야?
그래. 내 담배.
자, 이제 인사를 합시다. 안녕하세요. 네, 그러면은 이제, 네, 이제 저희 방송 마치게 됐네요.
야, 방파 지랄이다.
어, 크리는 나 아마 한 일주일 후에 아마 정식 고민이 될 수도 있고요.
아니면 오늘 할 수도 있어.
페어몬, 어, 네, 포, 페어몬님은 이미 고민이에요.
원래 정식.
어, 친하기 때문에 그냥 그래서 이제 방송 마치고 다음에 찾아뵐게요. 방금 전에 그 화면 뜬 것 좀 죄송합니다. 죄송합니다. 죄송합니다.
맞아. 니가 죄송해 해야.
바이언, 바이언, 제발 바이언, 제발 바이언.
네, 이제 나가겠습니다.
나가겠습니다.
먼저 나가세요.
파이어.
바이언.
빨리 너 먼저 나, 그 다음 너 나, 나갔구나.
나가는데. 진작 나갔는데.
이제 나 혼자밖에 없어. 네, 이제 가겠습니다. 저도 나가겠습니다.
나와, 나와!
네, 안녕히 계세요.
야, 다른 거 하자, 이제. 팔맵 하자.
뷰러리 하고 싶냐?